B! 어?
빅!
B!
크로스!
크로스! 뭐, 형 해보고 싶었어, 이런 거?
<laughs> 먼저 한번 훔치고 싶었어.
그래, 한번, 그래, 형 할 때도 됐지. 그래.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거는 Everything of Minecraft입니다.
비밀!
무슨 뜻이 이게?
아니네. <laughs> Everything of Minecraft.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것.
마인크래프트, 말 그대로 진짜 마인크래프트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중에 몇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제가 이거 영상을 봤는데 몇 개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몇 개는 좀 스킵하도록 할게요. 몇 구간은. 자, 일단은 시작해보도록 하죠.
Everything. 땡.
슥. 자, 일단 여기 보자. 이 왜 맵 어디서 다운받냐 뭐 이런 건 것 같은데. 스타트. 자, find the button. 자, 이것도 여러분들 뭐 많이 마크에서 하는 거죠. 버튼을 찾아라.
엄청 쉽네. 딱 봐도 이런 데 있지. 딱 봐도 이런 데.
여기네. 나와봐, 형.
아펑. 누가 봐도 이런 데지. 너무 흔한 패턴이라.
아니면 형 위에 있을 수도 있어. 잠깐만.
아니야, 그럴 리는 없어.
위에 쳐다봐. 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느낌상?
아, 느낌상 물속밖에 없어. 아니네? 여기 있네.
어디 있어?
<laughs> 여기, 헛, 쭉! 하이.
나 못 갔다. 여기다, 이거다. 됐다.
레벨 2, 파쿠르.
파쿠르. 2단계 파쿠르. 잠깐만.
파쿠르는 내 전문인데.
길, 안 돼! 아, 뜨거워!
역시 정말 못하는군. 우린 마우스 없이도 파쿠르를 해본 사람들이다.
슥.
마우스가 있다면 이보다 쉬운 것도 없지.
노마우스 파쿠, 아.
아, 마우스 쓰니까 너무 쉬운데?
노마우스 파쿠르가 저희가 여러분들 깬 적이 많았죠. 응? <laughs> 방금 한 10초 전까지 너무 쉽다고 한 사람이
잠깐 다, 팔에 쥐가 나서.
지난 거 맞지, 형?
쥐 때문에 그래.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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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 비콘이군. 어디로 가야 돼? 이쪽은 아니고 이쪽이구만. 그렇지! 왔어요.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죠? 아, 여기가 끝이구나.
그것도 모르니.
왔다! 오케이!
뭐야, 벌써?
3스테이지!
헛쓱.
뭐야, 이거 샵 받는 거네? 형, 나한테 TP 타.
헛쓱. 깰 수 있는데 그냥 올게.
그래. 여기 삽 받아요, 삽. 이거 땅 파야 돼. 자, 여러분들, 땅 파기. 여기서 뭘 찾는 걸까? 에메랄드 있는 거 보니까 버튼 찾아야 네.
여기
뭐야, 뭐야, 여기?
뭔가 있는데?
여기 내려가는 곳인가? 자, 형은 밑에서부터 위를 파.
여기서부터 까는 거네. 오케이.
난 위에서부터 아래를 팔게. 자, 여러분들, 태초에 이런 거는 보통 다 중앙에 있습니다. 아, 이 모모들 이게 설치가 안 되는구나.
근데 이거 100만 년 걸리는데 밑에서부터 하면?
내가 중앙에서 팔게. 뭐야, 상자다.
벌써?
슥슥슥슥. 뭐야, 형!
왜?
<laughs> 바로 찾았어.
벌써? 응?
야, 빨리 탈출해야 돼, 우리. 파야 돼, 이거. 설치 안 돼서 이건 못 모드라, 여러분들. 설치가 안 됩니다.
그러네?
야, 사다리 어디야? 어디서 왔니?
형 어디서 왔냐고 빨리 찾아!
오케이, 스톱, 스톱, 까지 마. 아, 그거 까면 안 돼. 아, 야, 야, 그거 까면 안 돼. 왜 이렇게 많이 까?
여기다! 슥.
됐다, 나왔다, 드디어.
아, 하나씩 계단식으로 팔라고? 좋아. Trading. 자, 여러분들 이게 오래 걸리는 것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뭐냐면 일단은 너가 여기서 교환을 해서 여러분들 뭐 trading 마인크래프트에서 여러분들 주민이랑 교환하잖아요. 뭐 좋은 거 들라면 교환을 해서 얘 말은 여기 보시면 얘가 곡괭이를 팔아요. 야, 일로 와봐. 왜 trading이 안 되니? 일로 와봐. 아, 여기 된다. 여기 곡괭이 팔죠? 곡괭이를 사서 돌블럭을 캐서 예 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돌블럭이 어디지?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이제 알았어. 그러면 이 맵은 skip.
오케이.
<laughs> 딱 봐도 뭔가 노잼이야, 이 맵.
자, 여기는 돌블럭이에요. 이거를 캐서 가주시면 길이 생김.
어, 그러네.
슥 이래서 긴 것들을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퀴즈. 이 뭐야 이거? 문제.
퀴즈.
Creeper.
Creeper shop. 무엇이 베이스였나? Mistake.
노치가 실수한 뭐 creeper 그런 거? 내가 봤을 때 형 뭐라 생각해?
그러나? 잠깐만, 뭐라고요? The creeper는 실수였다.
Creeper는 베이스를 mistake 했다.
노치가.
노치가 make한 것은? 뭔 소리야 이게?
아, 그러니까 노치가 이거를 만들려고 했다가 뭔가 실수로 만든 거였다라는 건가? Creeper가? 그럼 좀비 아니야? 도로 초록색이니까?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아, 틀렸어. 이 스켈레톤도 아니야. 야, pig다!
와, pig다!
와! 자, 노치 drop. 아, 노치를 죽이면은 뭐 나오는지 나 알아. 이거 황금사과 나옵니다.
오.
어흠, 이건 좀 알지. 자, what happened when a pig is struck by lightning? Lightning, 번개를 돼지가 맞으면 뭘로 변하냐 이건 것 같은데?
좀비, 돼지 좀비. Pig 좀비.
여기다, 이거 좀비 pigman.
아, 좀비 pigman.
자, 이거 오리지널 뭐야 이게? 노치 creative 마인크래프트? 뭐지? 이거 뭐 모티브로 뭘 해서 만들었나 이건가? Dwarf Forest, 테라리아.
테라리아? 테라리아.
뭔가 테라리아 같지 않아?
얍, 역시.
맞네? 자, 우리 지금 찍신 강림. 이거 뭐야? Painting? Not feature in the default texture pack painting. 누가 뭐 했나 그건 것 같은? 팀 포트리스.
팀 포레스트. 역시.
이거 뭐야? What film was the Iron Golem mobs?
Film was
Iron Golem 뭐 만드는 거 그거 말하는 건가?
inspired by. 아, 아이언 자이언트?
이건가?
역시.
Iron Giant 맞아? 오, 맞네? 아, 틀렸잖아!
아, 다시야, 처음부터?
아! 야!
이런.
맞다길래.
와우, 끔찍하군.
아니, 맞다길래 여러분들, 저, 빅민 형 믿고 왔는데 지금.
아,
뭐야, 그럼 뭐야 이게? 팀포, 아, 팀포 이거 맞고.
이거다.
자, 그러면 이게 터미네이터가 있고 라푸타가 있는데, 라푸타가 뭐야?
그럼 터미네이터지 그러면. 그러니까 아이언 골렘이 어디서 모티브를 받았나 이런 거 아니야?
터미네이터? 응, 형 가봐 그러면.
터미네이터. 아니네, 라푸타네.
아, 라푸타야? 오케이. 자, 빅민 형을 희생을 시켜.
쓱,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뭐야? Which of these mob cannot swim? 수영 못하는 거. 아이언 골렘이지.
오셀롯은 할 수 있고. 그렇지, 그렇지.
아이언 골렘, 철골렘 가라앉잖아. 자, what does the compass tool point to?
What does?
이게 그 나침반이 그거 하는 거, 포인트 하는 게 뭐냐? 노스? 북쪽? Spawn point? Original spawn point?
난 몰라. 나 나침반 거의 안 써봤어.
나도 안 쓰는데? 우리 거의 써본 적이 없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나침반이 표시하는 방향이 무엇이냐 이건데, 이건 것 같아.
그러니까. 오케이.
오리지널 맞네.
역시.
자, 이거 non-boss mob that deal the most damage in a single hit. 그러니까 맞았을 때 뭐 제일 센 거 보스 제외하고 뭐 그런 거 같은데? Enderman, creeper, iron golem.
Creeper 아니야?
가봐. 희생해. 오, 맞네? 오, creeper 한방 데미지가 세죠.
역시.
자, which music disc has the longest duration? 제일 긴 그거 말한 것 같은데, 디스크? 이거는 들어본 적이 없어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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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드. 아니네.
<laughs>
Cat. 아니네.
야, 야, 무슨 다 틀려, 다 틀려 아주 그냥.
<laughs> 아야야, 나 밀지 마.
Blocks 뭐야, brick.
오케이.
아, 이거 여러분들, 이거는 potion 만든 거거든요? 우리는 솔직히 potion에 형 지식이 하나도 없잖아.
그냥 점프맵. 아, <laughs>
아다다다다다다다. 자, 이런 식으로 potion이 없으면 죽어요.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신속을 만들어서 가는 건데, 저희는 여러분들 potion을 만들 줄 모르기 때문에 여기도 sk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디니?
가자. 쭉 문을 열면 완성. 자, dropper. 아, 형 game mode 2로 해.
아, 내 전문이군.
빨리 dropper.
게임 모드 2야?
전문이야?
뭐 1이랑 0이랑 뭐가 달라?
모험 모드는 안 부숴, 못 부숴 블럭을. 저 물에 떨어져야 돼. Dropper.
오케이, 오케이. 이건 좀 쉽네.
아, 됐어, 됐어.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야! 야!
내가 도와줬다.
야! 잠깐 도와주게. 아. 야, 내가 오히려 혼자서 했으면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아, 여기구만. 오케이, 이제 알았다. 아, 너무 쉽네, 이거.
아, 여기, 딱 여긴데, 지금.
아, 이거구만. 아, 쉽네, 쉬워.
아, 여기, 여러분들, 여기거든요? 잠깐만. 다른 각도에서 한번 해봐야겠다.
아, 너도 나랑 같은 루트 노리고 있구나.
왠지 저긴 것 같아서. 여기, 잠깐만, 여기.
아! 거의 다 되는데. 여기 맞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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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허. 여기 딱 정면으로 가면 돼.
아야, 여기 맞아. 아니야, 여기 맞아.
오케이! 클리어!
아, 저 바로 앞이었는데, 아.
아, 쉽구만, 그래. 응?
아, 잘하는구만. 이거 뭐야?
메이즈.
블레이즈.
뭐야?
아, 이거 미로도 여러분들 오래 걸리거든요? 미로도 스킵. 자, 그 다음에 보스 배틀이거든요?
쉽지. 보스짐이야. 껌이지.
자, 황금사과 챙기고. 이거 이거 Wither 나오니?
번.
설마? 잠깐, Wither 잡아야 하는데? <laughs> 잠깐만, Wither를 잡아야 한다. 그럼 Wither를 여기 우리가 만들어야 돼, 형. 잠깐만. Wither 만들게. 잠깐만, 저 버튼 있잖아.
여기 가운데 버튼 있어.
아, difficulty 이래야 돼. 나 다 갑옷 안 입었다. 야, 갑옷 내놔. 슥, 슥, 됐다.
오케이.
형, 빨리 소환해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없어도 되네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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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소환한다. 야, 왔다!
소환! Wither 쉽지. 헛! 엇! 야, 뭐해! 왜 나 쪽으로 어그로 끌어? 슥, 슥.
완전 쉬운데?
야, 이거 두 명이서 되네. 여러분들 이거 피가 안 나는데? Wither한테? 뿅!
그러니까 너무 약한데?
뿅! 뿅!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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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야.
아, 다다다다! 아, 이거 그거다, 형. 이거 다, 한 대씩 기 모아서 때려야 돼.
어, 맞아, 맞아.
슥. 자, Wither가 지금 약해졌기 때문에 때릴 수 있습니다. 야, 내려와, 내려와.
너무 쉬운데?
오케이! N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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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ther.
이지. 응?
얻었어?
어, 있어. 슥, 여기.
오케이. 슥. 아, 깜짝아, 형. 타이밍 늦길래 없는 줄 알았잖아. 자, 여기서 버튼을 만들고 누르면 뿅! 자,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여러분들 몇 스테이지는 제가 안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꼭 이거를 제가 다운로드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꼭 해보시기 바라겠고, 예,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것 중에 10가지였습니다. 뭐 나중에 뭐 2나 이런 거 나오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거 언제 또 어디서 났니? 자, 어쨌든 그럼 이만 끝!
랄랄랄랄라. 오케이.